벧세메스 사람들이 보니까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보니까 여호와에게 법궤가 돌아오고 있거든요. 얼마나 기쁠까요? 여러분, 이 법궤를 빼앗겼을 때 그 엘리 제사장의 그 며느리가 자기 아들을 이름을 이가봇 했잖아요. 이가봇. 이가봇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이든 카보드가 영광이잖아요. 앞에 이자가 붙으면 영광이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. 이가봇, 카보드, 카보드가 영광인데 이 카보드, 카보드가 사라진 것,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졌다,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고 그때 외쳤던 그 며느리 음성을 우리가 생각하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법궤를 빼앗긴 것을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하지 않는다고 그 상실감으로 살았을 거잖아요. 그죠? 다시 벧세메스 사람들이 법궤가 돌아오는 거 보니까 아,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카보드가 우리를 향하여 오고 있구나.